안녕하세요. 우! 반갑습니다. 오늘 디제이 방송을 좀 진행을 하게 됐고요. 저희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실 캐로롱 선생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캐로롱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어, 물품 보관소 애니송 신당과 함께 하루 만에 디제이 입문부터 직접 믹스 세트을 연주하실 수 있을 때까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물다섯 곡 정도 일단 골라서 보내드렸잖아요.
네.
너무 제가 네, 좋아하는 곡들이 많아가지고 골라내는데 좀 애좀 먹었는데 <laughs> 일단 그렇게 해서 한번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디제잉을 한번 배워보기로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과 함께 저희가 진행을 해볼 텐데,
저는 우선 이번에 디제이 강사 역할로 초청받은 디제이 캐로롱이라고 하고요. 구십구 년생이에요. 어, 편집님보다 좀 많이 젊은
오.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laughs> 사 년이나 벌써 활동을 하셨네요.
보컬로이드 관련 행사 이런 매지컬 플레이라든지 이런 곳에 좀 많이 참여를 했고요.
네네. 또 이게 아무래도 리듬 게이머들이면은 지금 제일 밑에 있는 프리미엄 프리에 아무래도 눈이 갈 것 같아요.
리듬 게임 곡만 트는 행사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직접 열었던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야, 그럼 오늘 저희 뭐 저희 setlist도 리듬 게임 곡들인데 오늘 좀 믿고 부탁드려도 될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아, 물론이죠, 물론.
<laughs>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디제이가 하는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 네네.
디제이가 하는 거는 진짜 음악을 고르고 음악 여러 개를 이어붙이는 역할밖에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는
음악이 그냥 식재료라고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뭐 볶아가지고 요리를 해서 이제 손님들한테 내놓는 그런.
음. 아.
어, 이제 저희가 사용하게 될 이 엑스디제이 알엑스 쓰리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실제 클럽에서는 씨디제이랑 디제이엠이라는 장비를 사용을 해요.
음.
이 부분 하나를 이제 씨디제이 시리즈라고 부르는데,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게 기존의 클럽에서 사용하는 디제이엠입니다.
음. 음.
씨디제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이제 곡을 불러오거나 곡을 재생을 하거나 속도를 조절한다거나 그런 곡의 재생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네네. 음. 음. 네.
디제이엠 같은 경우는 곡의 볼륨 그리고 곡의 효과를 입히는 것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해봐야죠.
네네.
저희 김편집님이 디제이를 할 수 있는지.
어, 바로요? <laughs>
곡을 두 개를 골라드릴 거예요.
예, 예.
첫 번째 덱에 있는 곡이고요.
첫 번째.
이제 하우스 플랜이라는 곡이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에 있는 곡이 이제 나이트 스카이라는 곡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 네네.
두 곡이 비피엠이 똑같아요.
음.
백이십팔 비피엠.
오, 네네.
두 곡을 동시에 재생을 하고 박자를 맞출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박자는 자신 있거든요. 진짜?
이제 씨디제이 부분의 왼쪽 아래에 있는 부분이 큐 버튼하고 재생 버튼이 있습니다.
큐는 어떤 버튼인가요? 재생을
큐는 이제 돌리다가 여기 큐 버튼을 누르면은 이 자리에 이제 고정이 돼요.
예. 아, 고정되는 거구나.
저희가 이제 여기 바가 네 개씩 이렇게 빨간색으로 끊어져 있어요.
네네네.
이 빨간 부분이 첫 번째 박자라는 뜻이고요.
음.
보통 곡이 사분의 사 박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네 박자마다 이 빨간색 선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일 번 덱에 있는 하우스 플랜 한번 재생을 해보시죠.
아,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 안, 안 망가지죠? 괜찮죠? 눌러, 눌러.
네네, 눌러보세요.
어.
아, 괜찮아. 자, 눌렀는데 지금 소리가 안 나오죠?
눌렀어. 아, 네.
왼쪽에 있는 일 번 볼륨을 올려주시면은 볼륨이 올라갑니다.
오. 음. 우와, 뭐야! 소리다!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번째 곡을 또 틀 거예요. 여기에 맞춰서.
오, 네네.
네 번째 박자마다 이제 요 빨간 선이 있잖아요.
예.
그거에 맞춰서 여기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눌러봐야지. 하나, 둘, 셋, 넷, 스타트! 아, 살짝 어긋났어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이 플래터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 동그란 스크래치 하는 부분.
음.
바깥쪽을 누르고 돌려주시면 빨리, 순간적으로 빨리 감거나 순간적으로 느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누르고? 어.
곡을. 잘 보시면 요 그리드가 정렬이 됩니다.
오, 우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오, 다른 곡이 같이 들어와요. 오.
그래서 두 곡이 완전히 동일한 박자에서 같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렇게 두 곡의 박자를 똑같이 맞추는 거를 비트 매칭이라고 해요.
아, 이게 비트 매칭이다. 비피엠이 다른 곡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겠네요, 이런 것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요 씨디제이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템포 fader라고 있어요.
어, 어.
하면은
아, 우와! 이렇게, 오, 빨라진다! 우와! 어, 알겠습니다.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관문, 곡을 트는 거에 대해서.
야! <laughs> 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이퀄라이저에 대해서 아, 알아볼 거예요.
네.
이퀄라이저가 high, mid, low 이렇게 고음역대, 중음역대, 저음역대 세 개로 나눠진 볼륨 fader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어. 그죠, 그죠. 네.
하이 부분만 한번 깎아보실래요?
그럼 약간 물 먹은 소리 나지 않나요? 그죠? 이, 이 깎으면은? 요, 요렇게 약간 물 먹은 소리 같이.
이번에 한번 미드를 깎아보세요.
네, 미드 깎아보겠습니다. 우와, 이런 느낌이구나.
이번에 로우를 한번 깎아보세요.
로우? 우와, 이거 진짜 디제잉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음역대에 대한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거를 보통 어디에 쓰느냐?
네.
보통 두 곡을 동시에 틀 때 음악에 쓰이는 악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악기들의 입장이랑 퇴장을 할 때 사용을 하고요.
음.
제가 곡 두 개를 골라드렸는데 한쪽은 이제 디제이 맥스의 리라님의 브라이트 퓨처라는 곡이고요.
네. 음.
또 다른 한쪽은 카토모리님의 Rhythm in My Head라는 곡입니다. 저희가 이 두 곡이 잘 섞일 수 있, 있도록 조정을 할 거예요.
어. 네네.
이거를 저희가 블렌딩이라고 하거든요.
블렌딩.
요거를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쓰면은 재밌게 음악을 두 개를 같이 틀 수 있는지.
아, 네네. 어, 알겠습니다. 네. 음. 요걸 이제 틀게 되면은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브라이트 퓨처 부분이 킥이 더 강하기 때문에 Bright Future kick만 지금 살려줬고요.
네. 오.
아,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전 Rhythm in My Head 박자에 놀 수 있도록 주인공을 아예 바꿔버렸고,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네. 와.
이큐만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오, 와, 개쩐다. 이렇게 되는구나. 어. 방금 전에, 오, low 이큐를 아예 한 번에 바꾸신 거죠? 우와.
네, 이렇게 순간적으로 바꿔버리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주인공이 바꿔버리니까
음. 그러니까요. 신기해. 오.
그 부분만 이제 Rhythm in My Head 음악만 나오게 해서 조금 더 그 서정적인 분위기가 나올 수, 부각될 수 있도록.
아. 와, 신기하다, 진짜로.
이 이퀄라이저라는 부분이 사실 제일 깊게 파고들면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진짜. 예. 어, 이거 깎아내는 것도 이제 어느 노브를, 그러니까 어느 쪽을 건드렸을 때 뭐가 깎아 내려간다는 것도 약간 감각일 거 아니에요? 이제 분석을 하지 않으면은?
그렇죠.
예.
사실상 전부 감각에 의존해서 하는 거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와, 오.
그런데 그 감각에 의존하지 않고도 국룰이라고 하죠. 이제 누구나 이제 이큐 블렌딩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네네. 이, 와, 이것만 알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이제 한쪽 곡이 틀고 있을 때 다른 쪽 곡으로 이어가고 싶어요.
음, 네. 이어가고 싶다.
곡이 바뀌는 거를 사실 한 번에 너무 막 바꿔버리면은 어색하게 바뀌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얘를 좀 수, 숨은 상태로 들어갈 거예요. 얘가 숨겨진, 숨겨진 상태로.
음.
잘 안 들리는 상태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많이 세팅을 해놔요.
아, 여기가 이제 하나는 대각선으로 위, 하나는 대각선 아래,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형.
네, 이렇게 삼각형으로 세팅을 하고 얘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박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지금 Rhythm in My Head가 재생되고 있는데 티가 안 나죠.
오! 맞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조금 올리면
오. 오, 살짝 들어왔어요. 오! 이렇게 섞이고, 아! 와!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악, 악기의 입장과 퇴장을 위해 이큐를 사용한다고.
네! 와! 점차적으로 이제 바꾼 거죠.
네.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는 진짜. 이러니까 노브 꺾을 때 약간 진짜 살살 꺾고 확 꺾고 이런 게 나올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그냥 이 삼각형만 잘 아시면은 이어가는 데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와.
자, 박자 이해하기입니다.
박자 이야기.
보통 이제 저희가 음악을 들을 때 사분의 사 박자가 가장 일반적인 박자죠.
음.
이제 박자가 어, 네 개가 있으면은 한 마디라고 해요.
네.
사분의 사 박자니까 네 개거든요.
음. 얘들아, 일 비트, 사 비트 네 개, 사 비트 네 개, 리듬 게임.
보통은 이제 음절이라고 해서 이제 음절마다 곡의 분위기가 바, 바뀌거든요.
네네네.
한 음절은 보통 네 마디나 여덟 마디인데 열여섯 박자마다 음악의 분위기가 바뀐다는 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디제잉 장비로 들으니까 또 신선하네요. 그죠?
지금 열여섯 박자 넘어갔는데 분위기가 바로 바뀌었죠.
그쵸? 하나.
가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얘기하는지 하얀 바람 내게 다가와 가슴 속에 묻어둔 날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넘어가죠?
네, 넘어갔어요.
음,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일반적인 곡의 흐름이라고 저기 적어놨는데 인트로 다음에 verse라고 해서 가사가 나오는 파트가 있고요.
네. Verse. 음.
그 다음에 이제 빌드업이 나오고 그 빌드업 다음에 이제 모두 뛰어노는 파트, drop이라고 하죠.
음.
drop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breakdown이라고 쉬어가는 구간이 나옵니다.
음. 네네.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열여섯 박자가 또 묶여가지고 저 하나의 그 구간을 구성을 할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맞아요.
봐봐, 리듬 게임 할 때 비트 공부해야 된다니까. 디제잉 되잖아 그러면.
보통 오 퍼센트 내외로 비피엠이 바뀌면 관객들은 그거를 알아차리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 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그냥 바꿔주셔도 뭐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배워볼 거.
예.
저희 조금 이론적인 게 진행이 될 건데요.
벌써 채팅. 크악. 벌써 크악.
사실 디제이에서 사용하는 조성은 정말 쉽습니다.
아, 진짜요?
그려져 있는 그림 보이시죠?
예.
여기에 카멜롯 시스템이라고 하거든요.
카멜롯 시스템.
디제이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보는 원소 주기율표 같은 건데요.
어.
스케일에 대응하는 숫자와 알파벳이 적혀져 있는데 두 곡이 섞였을 때 얼마나 자연스러운가.
아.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어떤 걸 보면 되느냐.
음.
정말 쉽습니다. 지금 D 플랫 마이너 곡을 틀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네네.
그러면 D 플랫 마이너에 대응하는 숫자와 알파벳이 십이 에이예요. 바로 옆에 있는 십일 에이, 일 에이, 거기에 대응하는 스케일이 있죠.
십일 에이, 일 에이. 예, 예.
어울립니다.
음, 그러면 밑에 위에 칸은요? 메이저 마이너는요?
메이저 마이너도 어울려요.
오.
심지어 대각선으로 한 칸 가도 그렇게 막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근처에서 고르면 어지간하면은 그래도 넘어갈 수 있는 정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이제 영상 편집자 출신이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보색이란 게 있잖아요. 아예 반대쪽. 아예 반대로 매칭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분위기가 확 바뀌겠죠.
어, 근데 그것도 약간 의도가 있다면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나는 서정적인 곡을 틀다가 완전 막 밝은 곡으로 틀래.
음.
그러면은 반대쪽에 있는 곡을 틀면은 분위기 변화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 맞아요. 이게 색상도 보색도 그런 느낌으로 쓰거든요. 약간 여기다 완전 포인트 주고 싶어 하는 느낌일 때 쓰거든요.
요거 보는 거는 지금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나중에 이제 곡 고를 때 이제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다.
네. 네. 아, 나중에 또 이제 우리 방송 통해 가지고 디제잉 지금 조금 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다.
맞습니다.
그런 내용인 거죠. 알겠습니다. 아, 엄청 익숙하고 나왔다. 에프엑스와 필터 맛보기.
디제이가 멋을 뽐낼 수 있는 가장 큰 이제 기능이라고 하죠. 흔히 이제 sound vortex에서 이제 knob를 돌린다거나 밑에 에프엑스 버튼을 눌렀을 때 드드드드드 하면서 이제 곡이 바뀌잖아요.
하이퍼레이드.
어, 맞아요. 엄청 익숙한 소리예요. 와. 오.
사분의 일 박자로 하면 이렇게 되고요.
아, 이런 식이구나. 에프엑스 Long Note 그래. 어, 그 노래 많이 나오잖아요. 어. 아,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이게. 와. <laughs> 와, 뭔가 빨간 약 먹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와, 이렇게 구현하는 거였구나, 이 효과들이.
필터를 걸고 왼쪽으로 꺾으면
아,
저음만 나오게 되죠.
이게 그, 그거죠. 로우 패스.
맞아요, 맞아요.
음.
오른쪽으로 넘기면
오.
고음만 나옵니다.
아, 우와.
노이즈는 어, 요거는 사실 정지를 시킨 상태에서 노이즈를 키면 소리가 납니다.
음. 아. 아.
얘가 음악에 미치는 영향은 없어요.
아. 어.
얘는 진짜 효과음밖에 역할이 없습니다.
오. 음.
오른쪽으로 꺾으면 이렇게 고음역대가 에코가 남습니다. 얘도 똑같죠?
오. 근데 뭔가, 어.
근데 얘, 얘는 좀 더 약간 몽환적인 느낌.
맞아요. 야.
요거랑 동일한 역할을 하는 얘가 요 에프엑스 부분에도 있는데요. 에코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아.
이걸 꺼볼게요. 그리고 요 에코랑 똑같은 녀석이 리버브라고 있어요.
네.
투덱 해보셨으면 에코 리버브라고 하죠.
아. 많이 걸죠. <laughs> 오, 샹한 느낌이네요.
에코 종류마다 사운드가 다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원하는 사운드로 설정을 하고 넘겨주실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큰일 났어요.
네.
좀 병 느껴요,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와, 이거 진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네요, 이걸로.
진짜 음악을 갖고 놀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부 동안 이 디제잉을 좀 간략하게나마 좀 배워봤는데, 솔직히 아까 나가서도 얘기했지만 지금 조금 병 느끼거든요. <laughs> 근데 뭐 좀 이따 또 한번 해볼 거니까요. 그때 이제 아, 아무래도 이제 이 방송을 보시고 디제잉에 좀 관심이 생기시는 분들은 선생님께 도움을 받는다든지 이런 거 이전에 혼자서 해보실 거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랑 비슷하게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하면서 좀 도전도 해보고 실수도 해보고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뭐 혹시 질문 하나 정도만 받아보고 한번 또 이제 진행을 해볼까요? 혹시 디제잉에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어, 바로 나오네요.
입문 장비?
입문 장비. 안 그래도 저희가 이 장비가 아무래도 중급용 이상 장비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요게.
업장에서 사용해도 되는 수준의 스펙이에요.
어... 이게 현실적으로 얘기하자면 혹시 얼마 정도?
저희 알엑스 쓰리가 정발 기준으로 삼백사십오만 원입니다.
로 입문하기 좀 어렵겠네요. 예. <laughs> 그럼 실질적으로 저희가 입문을 만약에 이거를 한다고 치면 한 어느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많이 찾아주시는 장비가 이제 디디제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디디제이 사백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절판이 돼가지고 신품은 구하실 수 없고요. 삼십만 원 중반 정도 합니다.
오.
되게 저렴한 편이죠. 요 큰 장비에 비하면.
어, 그러게요.
후속작으로 나온 에프엘엑스 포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에프엘엑스 포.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신품이 한 사십칠만 원 정도 해요.
혹시라도 땡기신다면 당근부터 찾아보십시오. 장롱속에서 <laughs> 디디제이 사백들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또 벽을 느끼고 이제 당근으로 직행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 김편집님이 저한테 의뢰 주신 것 중 하나가 mashup을 한번 해보고 싶다.
네.
보통 mashup 같은 경우는요, 두 곡을 섞은 하나의 음원을 만들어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디제이 장비로도 이제 mashup을 할 수는 있어요.
네.
두 곡을 섞는 거에 특화가 돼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이 장비만을 이용해서 mashup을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한번 교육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그래가지고 이 setlist를 고를 때 제가 같은 곡을 네 개를 골랐거든요. 아, 보이시나 봐요. 스테이 네 개 골랐어요. 맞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아까 곡의 각 파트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네네.
그거를 이용해서 mash, mashup을 만들 겁니다.
네.
곡의 파트가 넘어갈 때 다음 곡에 해당하는 파트를 재생해 주면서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네네. 원곡 리믹스, 그 다음에 탕림 리믹스, 그리고 이천이십이까지 네 가지를 다 골라놨거든요. 거의 뭐 이지투의 역사를 함께한 이제 곡 시리즈다 보니까. 오! 나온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절은 열여섯 박자나 서른두 박자입니다.
열여섯 박자?
그래서 이 다음 파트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얘를 재생 눌러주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오! 리믹스만 나오는. 오! 와, 신기해! <laughs>
완벽하게 디제이를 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첫 곡을 넘겼으니까 요번에는 아까 알려드린 이큐 블렌딩을 이용해서 넘겨볼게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요 다음이 스테이 이공이이 큐로 다시 돌아가 보면
네. 이게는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이제 삼각형으로 맞춰주시고요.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파트 넘어가기 전에 옮겨보면 되는 거겠죠, 이거를?
맞아요.
여기까지는 탕님 리믹스가 들어가고 네네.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 더 넘어가야겠네요?
사실 어디서 틀든 상관없어요. 서른두 박자마다
그건 당연히. <laughs> 그죠?
곡이 분위기가 바뀌니까 언제 들어가든 상관없어요.
네. 음. 여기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올려야 되나요, 마스터?
네.
하나, 둘.
잘하시는데요?
오! 아, 근데 여기가 좀 짧네요, 스테이.
Outro다 보니까 이제.
네.
그러면 이제 한 곡씩 직접 한번 넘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처음부터.
네, 그러면 다른 걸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약간 요런 데서 들어가도 되겠네요. 어. 둘, 셋, 넷. 이렇게? 뭔가 좀 어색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서 확 돌리는 게 낫겠네요, 이거.
네, 맞습니다. 오.
오. 좀 기다렸다가 살살.
오.
오! 오! 아, 잠깐, 이럴 시간이 없어요. 바로. <laughs> 진짜 이 시간 너무 없어요.
바로 다음 곡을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 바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아, 좀 빨리 됐다. 조금 급하게 넘어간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오, 개코, 개코, 개코.
트림이 너무 올라가 있었어요.
이것도 자동으로 맞춰주는 게 아니고 다 하나하나 하시는 거였구나. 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얘들아, 귀, 그, 귀 터지면 일단 미안해. 미안해, 간다. 귀 터지면 미안해. 이렇게.
오.
그래서 이렇게 뭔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박자 맞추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데.
<laughs> 리듬 게이머. <laughs> One, two, one, two, three, four, 딴! 이거 너무 하고 싶었어.
오.
이렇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거. <laughs> 너무 잘 어울려서 중간에 듣는데.
이야.
그죠? 이거 좋죠, 이거.
이게 하셔야겠네요.
<laughs> 아니다, 그냥 가는 게 나아.
그냥 가는 게 낫겠다.
볼륨이 내려가 있습니다.
아, 데라루! 아, 이거 진짜 와, 신경 쓰기 진짜 어렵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그게 보여요? 와, 진짜. 아니, 근데 기술적으로는 뭐 연습을 해오거나 오래 하거나 하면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가 손에 익어서 그렇게 되는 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센스가 진짜 하루 이틀에 길러지는 게 아닐 것 같긴 해요. 이 디제잉이 진짜.
맞아요.
한 번 더 쉬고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본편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 진짜 와.
너무 잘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중간에 실수 너무 많이 했는데 진짜 진짜 한 대여섯 번은 마스터 이거 못 친 것 같은데 <laughs> 다 해줘가지고 와. 근데 왜 끝났을 거라 생각하지? 가자! 아니 그래도 다이는 너무했잖아!
진짜 끝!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진짜로. 최대한 오늘 배운 거 다 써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오늘 하루 만에 다 이거 다 배웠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 좋은 기회 주신 애니 송심당 또 팀과 저희 이제 선생님 캐로롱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소감이라든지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사실 어 제가 이런 방송 나간다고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 어 내가 진짜 여기 나가도 되나 싶을 정도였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 내가 잘 가르쳤나 보구나 이렇게 좀 <laughs> 안심이 많이 됐습니다. 드시는 거 보고.
어, 근데 이해하기 되게 좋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도 진짜 너무 다행이었어요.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차례가 왔습니다. 또 저희 한번 오늘 이 방송의 또 목적을 한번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겠죠? 마이크 한번 예, 드려도 될까요?
아, 아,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이제 물품보관소와 애니송심당의 대표를 현재 지금 맡고 있고요. 사실 지금 좀 큰일 난 게 뭐냐면은 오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 디제이분들이 지금 기가 다 죽었어요. 야, 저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기냐 지금 이래가지고 디제이를 그만둔다는 사람들이 생겨가지고 잠깐 저희가 두 가지 이벤트 바로 홍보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만둔데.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이제 저희 에스씨아트홀에서 이제 캐로롱님 소속이신 버섯농장과 같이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이런 리믹스, 이런 빠른 디제이분들도 오실 거고요. 애니메이션 원곡도 저희가 같이 접합이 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많이 와주시면 저희가 매우 좋습니다. 정말 많은 방문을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인데요. 카이스트에서 저희가 협력사로 좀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카이쿠라라고 이제 애니메이션 또 아니쿠라 이벤트가 하나 더 있으니까요. 버섯농장 콜라보가 십일월 이십삼일이고요. 카이쿠라는 십이월 일일에 진행이 됩니다. 어, 두 이벤트 같이 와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요. 저희가 <laughs> 오늘 진짜 생각보다 너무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이 정도 실력이면 아마 내년도에 진짜 오퍼가 나오지 않을까. 저희 대전에서 계속 이벤트가 진행되고요. 물품보관소 애니송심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제이 이벤트도 하고 있지만요. 본격적인 이제 각종 트레이닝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디제잉 트레이닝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오.
음향에 대한 공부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작곡, 보컬 레슨, 스튜디오 대여 이런 것까지 다 가능한 저희가 환경이 있으니까요.
오. 음.
관심 있으시면 대전 놀러 오시고요.
네.
어차피 놀러 오시는 김에 돌아가는 길에 빵 사들고 저기 싸이뮤직으로 가세요.
<laughs>
밤샘 하시고 첫차 타고 가세요.
아, 좋네.
그러면은 충분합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꼭 대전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디제잉 이벤트들도 정말 많이 열리고 있고요. 정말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이렇게 이벤트도 참여해보시고 또 디제잉도 관심 있으시면 집에서 한번 즐겨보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김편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 다음에 봐요.